안녕하세요. 우즈벡 가이드 박종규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지지입니다.
아, 예. 오늘은 우즈벡 사람들이 한국어와 한글에 대해서 뭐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좀 물어보겠습니다. 물론 이제 한국어를 좀 알고 한글을 아는 사람들한테 이 얘기가 통하겠죠. 전혀 모르는 사람들은 <laughs> 아무것도 모를 테니까.
네.
아지자 씨는 한국어가 배우기 쉽다고 생각해요? 좀 어렵다고 생각해요?
우즈벡 사람들한테 좀 쉽기도 하고 어렵기도 해요.
아, 그렇죠. 뭐 쉬운 점은 어떤 게 쉬워요?
문법적으로 좀 비슷한 점들이 많아요.
아, 그렇죠. 문법은 좀 비슷하니까.
음.
예, 문법적인, 아, 그렇죠, 그렇죠.
똑같지는 않지만 비슷해요. <laughs> 네.
비슷해죠. 그러니까 문법적으로 볼 때 좀 쉽다.
네.
저도 그래요. 우즈베크어 공부할 때, 문법적으로 좀 비슷하니까 쉽더라고.
네.
그건 확실해요.
음.
음, 그 다음, 또, 어떤 쉬운 점들이 있어요? 발음이 좀 쉽지 않나요? 그래도.
발음은 어떤 사람들한테 쉽고 어떤 사람들한테 어려워요.
음, 근데 보면, 우리나라 까, 따, 뭐 이런 거 있죠? 아, 된 발음.
아, 네.
이거 빼놓고는 사실은 우즈베크하고 비슷한 발음들이 많더라고.
네. 비슷하면.
예, 그리고 제가 우즈베크어 배울 때 힘든 발음들 그 있죠. 가, 하, 이게 좀 어렵더라고.
가, 가.
그렇듯이 한 특정된 몇 개 단어 어렵지만, 아, 발음 어렵지만, 그 외에는 비슷한 발음들이 많아서 오히려 좀 다른 저는 쉽다고 생각해요, 사실.
네, 근데 우즈벡 사람들한테 산교육, 상티그 그런 네, 그것들이 좀 어려워요.
어, 엄청 어렵죠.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모음이 굉장히 많죠, 한국은.
네,
모음이 많아서 실제 내가 학생들 가르쳐 보면 엄청 힘들어해. 와, 워, 의, 위, 외, 아, 뭐, 외야, 뭐 있지만도, 그, 의, 뭐 이런 발음들은 잘 안 되더라고요, 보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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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아마 모음 때문에 좀 힘들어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그 발음이.
음.
그리고, 뭐 어려운 것들은 어떤 게 있어요?
어려운 것들이,
존댓말 그것 때문에.
네, <laughs> 그 존댓말 때문에 좀 어떨 때 어떤 문법을 써야 되는지 좀 고민하고,
아, 그렇죠. 한국 사람도 헷갈려요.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어요. 뭐 그런 거 있죠. 예를 들어서 음식이 나왔습니다. 이게 맞는 발음 표현인데 음식이 나오셨습니다 하면 틀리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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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 셔, 뭐, 이 시옷 이거는 주어를 존칭하는 거예요.
네,
근데 음식을 좀 올릴 수는 없잖아요.
네.
사물을. 근데 많이 써요, 그렇게. 한국 사람도 헷갈려가지고.
우즈벡에서도 존댓말 있지만 한국보다 좀 적어요.
적죠. 복잡하지 않죠.
아, 복잡하지 않아요.
<laughs> 어, 말 자체도 바뀌는 경우가 너무 많잖아요. 예를 들어서 식사하세요보다 진지 드세요.
네.
그리고 이게 어
먹어보세요. 드셔보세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laughs>
상당히 존칭어가 우리나라 존칭어가 엄청 발달되어 있고 복잡해요, 외국 사람들한테.
네.
아마 이개국어를 하는 <laughs> 그런 느낌이 안 들까요? 존칭어 때문에?
네.
어,
그럴
그 다음 또 어떤 게 있어요? 어려운 것들이? 배울 때?
특히 우즈벡 사람들 문법이 어렵다고 해요.
음,
많으니까 좀 복잡하다고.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존칭어 때문에 그럴 것 같아. 아까도 말했다시피 금방 했죠.
그럴 수도 있어요.
음식이 나오셨습니다. 이러면 안 돼요.
아,
나왔습니다. 이렇게 되는데 뭐 그런 것들이라든가.
네. 이유 문법들도 많아요. 예, 우즈벡어는 uchun sabab이면은 아, 뭐, 이 때문에 아서, 어서, 그, 니까, 그리고 <laughs> 테니까, 그것도,
어. 아, 맞아, 맞아. 아, 맞아. 조사들이 의미는 똑같지만 엄청 종류가 많죠.
네, 네, 네.
예를 들어서 우즈벡 같으면,
어떨 때 이 때문에 쓸 수 없고, 어떨 때는 니키나, 네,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느낌 때문에도 그렇고. 아, 진짜, 저 예를 들어 이거죠. 어, 가겠습니까? 가시겠습니까? 가겠어요?
네.
갔어요? 뭐, 가실 거예요? 그 다음, 거기다 반말도 많죠. 갈 거니? 갈래?
네, 네.
아, 생각해보면, 처음 배우는 사람들한테, 아, 왜 이렇게 똑같은 말인데, 예, 존댓말도 비슷비슷한 그 조사가 그렇죠.
네, 똑같은 말인데.
조사가 많고, 그다음 반말도 또 많고. 그러니까 우즈벡은 딱 하나만 하면 되는데, 존댓말 하나, 반말 하나 딱 두 개만 되는데, <laughs> 이걸 곱하기 네 배를 외워야 되니까 머리가 아프지.
아, 말, 네,
맞아, 맞아요. 저도 이제 우즈벡 학생들 가르쳐 보면, 이거 진짜 똑같은 말인데 조사가 너무 많아가지고 붙이는 거, 우즈벡의 코심자라 그러죠.
네, 네.
아, 진짜 머리 아파하더라고.
그리고 는데도 있죠. 가는데 이렇게 의미가 네 개?
예. 그줄 모르겠다.
<laughs>
<laughs> 아, 어떤 의미 있어요? 진짜 궁금하네.
그런 데는 줄이고 그리고 이유를 좀 부드럽게 하고 <laughs> 그런
아, 가는데, 아, 아, 그쵸, 그쵸.
좀 그런 점들도 있어요.
그럴 수 있겠다. 예. 근데 제가 막,
한 단어로 번역할 수 좀 힘들어요.
아, 그러니까 우리가 모르지만 진짜 복잡한 것들이 많겠죠?
네, 네,
그리고 시제도 보면 우리나라 시제가 상당히 다양하게 돼 있고 복잡하잖아요. 그러니까 외국인들 진짜 어렵지 싶어요. 영어는 I have done 이렇게 하면 나는 방금 전에 했다 이런 의미도 되고, 나는 다 했어 이런 의미도 되고, 난 했던 적이 있어 되고, 뭐 세 가지 네 가지 뜻을 갖고 있지만 한국어는 그 의미 하나마다 다 달라요. 다 다른 어떤 그런 시제를 갖고 있기 때문에 여기 보면 영어는 하나만 외우면 될 걸 한국어는 세 개, 네 개 해야 되니까 머리가 아픈 거죠.
배울수록 좀 더 많아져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줄지는 않아요. <laughs> 많아져요.
아니, 저번에 그때, 아니, 모이라 씨가 그런 얘기 했어요.
네.
처음에는 너무 쉽게 생각했대.
네, 네. 저도요.
예, 근데 갈수록 이게 단어가 비슷하지만 차이가 나는 단어들이 너무 많다는 거야.
네.
존댓말도 어려운 데다가 비슷한 단어인데 차이 나는 단어가 너무 많이 나고 이게 어떤 차이가 있을까, 진짜.
감정을 표현할 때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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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오, 형용사도 얼마나 많습니까? 우즈벡에서 예를 들어서, xafa bo'ldim. 이러면 한국어로 번역 좀 애매한데, 일단 뭐 서운하다 되고, 약간 좀 실망하다, 실망했다.
네. 네. 아, 네. 아, 실망하다. 슬프다.
그런,
슬프다는 우즈벡어로 하파보듬이잖아요.
그렇죠. 그래 되고 이랬는데, 한국은 다 다르잖아요. 안타깝다 할 때도 또 그랬었는데?
네, 그렇게 번역할 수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우즈벡은 안타깝다, 어, 뭐, 실망스럽다, 그 다음, 서운하다, 뭐, 이렇게 이걸 갖다가 많이 슬프다. 한 단어로 xafa bo'ldim이에요. 근데 한국어는 다 다르잖아요. 골 때립니다, 진짜. <laughs> 영어하고도 비교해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나라 단어가 너무 많아요. 비슷하지만 다른 것들이 많고. 그래서 아마 외국인들이 아마 공부하기 좀 힘들 거라서 단어 때문에. 그 이야기를 내가 많이 들었어요.
음.
특히 이제 한국어 공부하시는 우즈벡 사람들한테.
근데 한자를 알면 좀 쉬울 수도 있어요.
아, 그렇죠. 한자 알면 이제 특히 명사 같은 거는 빨리빨리 외울 수가 있죠.
네, 네,
그리고 그 뭐라 뭐 한국어로 말하면 문법적으로 말하면 의성어, 의태어 하는 게 있거든요.
음.
들어보셨어요?
네, 들어봤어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아기가 아장아장 걷다.
네.
어정어정 걷다. 어른이 성큼성큼 걷다.
그래서, 네.
상큼상큼 걷다. 똑같은 의미인데 <laughs> 느낌이 달라.
아, 그리고 맛, 달콤하다, 이거, 달다 말고 달콤하다, 이렇게, 네네네, 이것도 좀,
아, 달콤하다, 달달하다. 아, 맞아. 또 색깔도 보면은 파랗다, 새파랗다, 시퍼렇다, 뭐 노랗다, 누렇다, 시누렇다.
네,
어, 근데 그 또 느낌 다 달라.
네.
아마 진짜 그거 공부하기가 아마 힘들 거예요. 진짜 그 의미 차이를 알려면.
공부보다도 가르치는 게 더 어려워요.
아, 그렇죠. 당연하죠. <laughs> 어떻게 없는 걸 갖다 개념을 설명해야 되니까.
네.
한글은 어땠어요? 한글 배울 때?
한글, 저에게 쉬웠어요.
근데 처음 하는 사람들은 이게 이렇게 우리 끌어서 적는 게 많잖아요. 예를 들어서 우즈벡어로는 책이나 책이나 똑같이 적잖아요.
네, 네,
근데 한국은 다 구분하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발음 규칙들이 복잡하지 않나요? 발음 규칙들이?
우즈벡은 그냥, 아, 그렇죠.
처음에는 좀 복잡해요.
복잡하죠. 예.
처음에는.
이게 예를 들어서 우즈벡어는, 그렇죠.
좀 지나면은 뭐,
우즈벡어는 읽는 그대로 적힌 대로 읽으면 되는데 한글은 그 적은 대로 바뀌잖아요.
네, 네,
예를 들어서 뭐, 책이라고 적히는데 책이 이렇게 발음하잖아요.
네,
<laughs> 그 다음 뭐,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 하여튼 이 바뀌는 것들이 좀 많죠, 그렇죠?
네.
이렇게 발음이 바뀌니까,
있어요. 있다? 있는데 여기에서 트가 안 들려요. <laughs> 있는다.
아, 맞아, 맞아.
그럴 때도 좀,
뭐 잘 알잖아. 한국 사람이면 배웠잖아요. 우리 보면 뭐, 자음접변, 뭐, 두음법칙, 그러고, 그렇게, 그런 것들 때문에 아마 발음 규칙이 좀 힘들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한글 자체를 어떻게 생각해요? 좋은 글이라고 생각해요?
네, 좀 그래서 네,
정말 과학적이고. 사실 한글에 익숙한 사람들은 이렇게 영어라든가 알파벳이라든가 뭐 키릴 문자 이렇게 써보면 너무 소리를 표현하는데 좀 불편한 것들이 많다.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한글은 책 이와 책이가 구분이 다 쓸 수 있는데 영어는 그렇게 안 되니까 좀 불편하고, 한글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이제 그 어문들을 결합시켜서 다양한 소리를 쓸 수가 있어요.
네, 네,
옛날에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이제 알파벳 쓰는 사람, 그다음 중국 한자 쓰는 사람, 그다음 이제 한국 사람 이렇게 세 명이서 테스트를 했는데 가장 자연의 소리, 예를 들어서 차가 지나가는 소리 있죠.
네,
예를 들어 닭이 우는 소리, 그걸 가장 비슷하게 이제 적는 이제 그 테스트를 해봤어요.
네.
근데 그걸 이제 테스트를 적어서 이제 적은 걸 갖다가 읽어주고 컴퓨터에다가 녹음을 시켜서 컴퓨터가 봤을 때 가장 자연의 소리하고 비슷한 게 뭐냐라고 했는데 한글이 가장 뛰어났었어요.
음.
저도 세종대왕을 존경합니다. 세종대왕 아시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우리 한글에 대해서는 자부심을 가져도 됩니다. <laughs> 아니, 제가 그런 생각도 했다니까. 아니, 우즈벡은 어차피 우즈벡 자체에서 만든 문자가 없잖아요.
있었어요.
아, 옛날에
옛날에 있었어요.
그거는 그러면 소리 글자에서 아니면 뜻 글자에서 중국처럼 그런 거에서 아니면 소리를 읽는.
아니요, 소리는 완전 있었어요.
어,
그리고 제가 들었을 때 옛날 우리 글자의 기억하고 한국 기억은 똑같대요.
네.
신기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 한글이 그냥 세종대왕이 다 만든 게 아니에요.
네.
근데 고대에 내려오는 어떤 그걸 참조를 많이 했다고 해요.
네. 네.
근데 제 생각인데 그게 과거에는 뭐 우리 뭐 고조선이라 그러죠?
네.
뭐 그다음 뭐 고구려 뭐 이런 시대 때는 사실은 중국보다는 이게 이제 돌궐이가지고 우즈벡, 투르크, 그다음 키르기스탄 이렇게 교류를 많이 했었고 사실 문화적으로 공유도 많이 했었대요.
네.
아마 그래서 그런 영향을 받지 않았나 저는 생각을 해요, 사실. 난 오늘 처음 들었는데 충분히 그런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해요.
네. 그리고 고려가요에서 얄라 얄라라는 단어가 있어요.
오, 예, 예, 있죠.
네. 우즈벡에서도 얄라 얄라 단어가 있어요.
맞네. 그러니까 이게 우리 고대사는 분명히 이게 우즈벡하고 이 중앙아시아하고 상당한 관련성이 저는 있다고 생각해요, 사실.
네.
자, 뭐 그다음 또 혹시 한국어 이렇게 소리가 처음 들었을 때 어떤 느낌이 나는지 혹시 생각나세요?
네. 확실히 얘기하면은 좀 <laughs> 기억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한국어를 알면 몰라, 그 느낌을.
솔직히 말하면 좀.
근데 제가 이렇게
근데 중국어는 기억하고 있어요. <laughs> 계속 있었어요.
아, 근데 지금 K-팝, 한국 팝이 뜨는 이유가 뭐냐면 외국 사람들이 보통 하는 얘기가 소리가 듣기가 좋대, 일단.
네. 네. 음,
몰라도 느낌이라는 게 있잖아.
네.
근데 보면 중국어 같은 경우는 <laughs> 들으면 진짜 이상해.
네. 우즈벡 사람들이 뭐 뭔가 얘기했을 때 얘가 안 가면 뭐 중국어로 얘기하니 <laughs> 이렇게.
아, 그러니까 상대방 얘기를 들었을 때 잘 못 알아도 발음이 안 좋으면 야, 너 중국어 얘기해.
근데 네, 뭐 중국어 이렇게 <laughs>
아, 자, 아무튼 뭐 오늘 잠깐 동안 그러니까 우즈벡 사람들은 상당히 중국 사람을 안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한국어도 말고 일본어도 말고.
이게 아마 뭐 고대부터 중국하고 이게 이제 투르크라고 하죠. 돌궐, 이쪽 중앙아시아하고 많이 싸웠으니까 그런 것도 있고 지금 위구르 사실 우즈벡 민족하고 똑같은 한 민족이죠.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중국이 이제 위구르 민족들을 이제 쉽게 말해가지고 민족 말살 정책을 펼치잖아, 사실.
네. 그래서 더 심하고.
그렇죠. 더 싫어하죠. 진짜 우즈벡 사람 중국 사람 엄청 싫어요. 진짜. <laughs> 자, 오늘 간단히 뭐 이제 한국어 또는 한글에 대해서 우즈벡 사람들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계세요.